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유월 사일 어제 보았던 유월 모의평가 지구과학 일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사 번에 보기 니은과 보기 디귿이 되겠습니다. 니은은 구름이 반사하는 태양복사 에너지의 세기에 따라 달라진다. 니은 내용을 보시면 가시영상에 표시된 영역 A와 B의 밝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항상 말씀드렸던 두껍고 높으면 흰색이다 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두껍다라는 이야기는 가시광선에서 반사가 많기 때문에 흰색으로 보인다라는 이야기고요. 높다라는 이야기는 적외 영상에서 적외선이 적기 때문에 창백하다라고 우리는 이야기해 주잖아요. 흰색으로 보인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디귿, 구름 최상부의 온도는 A가 B보다 높다. 자, B가 흰색을 나타내고 있네요. 높다라는 이야기죠. 적외선이 적다. 그래서 얼굴이 창백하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는데 흰색으로 보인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가 되겠고요. 내용적인 문제가 아니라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기역, 니은, 디귿, 기역, 니은, 기역, 디귿 이렇게 기역이 들어가 있는 보기가 있는 경우에 기역이 세 군데나 들어가 있죠. 맨 앞에 들어가 있고 기역, 니은, 기역, 디귿 세 군데 들어가 있는데 모두 그렇지는 않지만 이런 경우엔 기역이 들어가 있는 것이 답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 번 문제 정답이 기역, 니은이었고요. 구 번 문제 기역이 정답이고요. 십일 번 기역이 정답이고요. 이십 번 기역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페이지 시간이 부족하거나 하는 경우에 찍어야 될 경우가 있겠죠. 이럴 때는 기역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찍는다면 니은이나 디귿이 되어 되면 세 개 중에 하나를 찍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정답 확률이 조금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체크해 보았습니다. 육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보기 디귿 티 원에서 티 포 동안 P는 안전반원에 위치한다. 태풍이 나오거나 온대저기압이 나올 때 뭘 기억하시라고요? 오른쪽 위험 시계 방향. 자, 시계 방향 하면 뭐까지 기억하시라고요? 온대저기압이 통과하는 경우다라는 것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그래프의 내용이 나온 경우에 기압이나 풍향을 먼저 짚어주면 해석하기 쉽다라는 이야기죠. 기압은 낮아졌다 높아지는 것이고요. 풍향인 경우에는 비연속적으로 나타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낮아졌다 높아졌던 것이 기압이 되겠고요. 점으로 비연속적으로 표시되고 있는 것이 풍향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프 한번 해석해 보고 가겠는데요. 어, C에 포획암이 있는데 포획암의 생성 순서는 어떻게 기억하시면 된다고요? 화살표만 그려주면 된다라고 기-, 말씀드렸죠. 화살표를 그려주면 위쪽에 있는 것이 먼저 생긴 것이고 아래쪽에 있는 것이 나중에 생긴 것을 쉽게 구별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단층에서 상반과 하반이 구별이 안 될 때는 이비에스에서 어떻게 설명해 주시냐면 사람을 그리고 머리가 해당되는 부분이 상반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상상력, 상반이 상승하면 역단층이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세차 운동은 주기가 이만 육천이고 공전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라고 주어지는데 문제에서는 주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현재 지구의 위치를 꼭 기억해 두시라고 했었죠. 가까워도 추워요. 가깝다라는 이야기는 근일점이라는 이야기고요. 춥다라는 이야기는 태양 반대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당연히 북반구 기준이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보기 니은 보겠습니다. 지구가 P에 위치할 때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량은 현재가 니은 시기보다 적다. 이런 문제에서 헷갈리지 마셔야 되는 게 지구에 도달하는 또는 북반구에 도달하는 또는 남반구에 도달하는 이라고 문제가 주어졌을 때 헷갈리지 마셔야 되겠고요. 지구에 도달하는 태양 복사 에너지이기 때문에 이심률, 즉 거리에 따라 달라진다. 거리가 변하지 않았으면 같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디귿 삼십 도 S에서 기온의 연교차는 현재가 니은인 시기보다 작다. 자, 니은인 시기는 만 삼천 년 전이나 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기억하시면 좋으냐면 두 가지로 풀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제가 푸는 방법인데 만 삼천 동그라미, 동그라미는 이심률이 작은 거겠죠. 그리고 각도가 크면 북반구 기준으로 연교차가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럼 반대로 만 삼천 동그라미인 경우에 남반구는 연교차가 작아지게 됩니다. 자, 니은은 만 삼천 연교차가 작겠네요. 틀린 설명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아니면 한 번은 그림을 그려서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자, 위에 있는 그림이 현재가 되겠습니다. 가까워도 추워요. 근일점 북반구 태양 반대쪽이죠. 자, 그러면 남반구는 여름이 되겠고요. 원일점에서 남반구는 겨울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니은, 즉 만 삼천 년이 되면 반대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니 근일점에서 남반구는 겨울이 되겠고요. 원일점에서 남반구는 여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름의 기온은 낮아지고 겨울의 기온은 올라가니 연교차가 작아진다. 한 번은 그림으로 꼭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만 삼천 동그라미 각도가 커지면 북반구 기준으로 연교차가 커진다라고 기억하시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가 되겠고요. 그래프 해석이 조금 헷갈렸던 친구들이 있는데 가운데 그림을 그려두었고요. 적도가 있을 경우에 남적도 해류는 적도 위쪽에 흐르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적도 반류, 그 다음에 북적도 해류가 흐르게 되겠습니다. 적도 위쪽 남적도 해류의 흐름이 강해진다. 서쪽으로 흐른다. 라니냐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번 그림 한번 보고 가자라는 의미에서 체크를 했고요. 자, 수소, 헬륨이 차지하는 질량비를 나타내주고 있는 건데 A가 주계열 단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B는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기 전 단계, 즉 주거성 단계, 수축하는 단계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헬륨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C 단계가 헬륨 핵융합이 일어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사 번에 보기 디귿이 되겠습니다. 광도는 가나 다 중 다가 가장 작다. 문제를 보시면 십 대 십이, 즉 오 대 육이 되죠. 그리고 최대로 방출하는 파장도 보니 일 대 일 점 이, 즉 십 대 십이, 오 대 육이 되겠죠. 파장이 오 대 육이 되니 온도는 육 대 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광도를 표시해 두었는데요. 나의 광도는 육의 제곱 오의 사승, 다의 광도는 오의 제곱 육의 사승, 오의 제곱 육의 제곱으로 나눠주면 육의 제곱 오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십오 번 문제가 되겠고요. V는 에이치알 그리고 적색 편의량의 광속을 곱한 것과 같다라는 것. 그래서 후퇴 속도는 적색 편의량에 비례하고 거리에 비례한다라는 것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번 문제도 그림 한번 보고 가자라고 해서 체크를 해 두었고요. O형 주계열성의 개수 그리고 별의 누적 질량이 있었는데 저는 그냥 별의 누적 질량이 당연히 많은 A가 나선 은하라는 식으로 문제를 풀었는데요. 조금 더 정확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B라고 하는 건 화살표의 방향, 즉 진화 방향이 이런 방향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O형인 주계열성의 개수가 많지만 더 이상 새로운 별이 탄생하지 않기 때문에 점점 O형 주계열성의 개수가 줄어들고요. 별의 누적 질량도 크게 증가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A는 나선 은하이기 때문에 나선 팔에서 새로운 별이 생성이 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고지자기 극이 되겠고요. 보통 문제에서 그림은 고지자기 극이다 라고 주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또는 그림은 지게의 위치이다 라고 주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P점이 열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P에서 생성되었을 때 고지자기 극은 여기가 되겠죠. 자, 근데 A는 이만큼 아래쪽으로 내려왔으니 A의 지게의 위치는 여기가 되겠죠. 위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헷갈리지 마시라고 체크를 해 두었고요. 보기 기역을 보면 복각의 절대값은 A가 B보다 크다. 열점에서 생성이 되었고 열점이 이동하지 않았기 때문에 복각의 크기는 모두 같다라는 것 헷갈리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십팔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 어떻게 기억하시라고 했었죠? 보물찾기에서 보물은 매우 적다. 오, 오, 이십오. 그래서 보통 물질 오, 암흑물질 이십오, 그럼 나머지 칠십이 암흑에너지. 이게 현재의 우주 구성 요소의 비율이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다라는 얘기고요. 아, 보기 디귿 많이 헷갈렸을 텐데 우주 팽창 속도는 티 원이 티 투보다 작다. 티 원보다 티 투에서 암흑 에너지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당연히 팽창 속도가 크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오른쪽에 그림을 하나 그려두었는데요. 초창기에 인플레이션, 급속한 팽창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우주는 계속 감속 팽창을 했었죠. 그리고 최근에 가속 팽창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감속 팽창 중이기 때문에 티 투는 일 점 이보다 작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십구 번의 보기 기역이 되겠습니다. 어, 저는 거꾸로 문제를 풀었었는데 다 계산하고 나서 마지막에 어, 틀렸던 경험이 있는데요. 파이 알의 제곱분의 파이 알의 제곱, 이게 백분의 일이다 라고 문제에서 주어진 것처럼 해놓고, 그러면 large R분의 small r은 십분의 일이라고 해놓고 그림까지 다 그려두었는데 실수를 했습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열한 개가 있어야 되죠. 그래서 십분의 일이 맞지 않기 때문에 기역은 틀린 설명이 되겠고요. 이비에스에서 선생님은 어떻게 설명해 주시냐면 십이 티분의 이 가로 R 더하기 R은 십 티분의 이 R 빼기 R. 자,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헷갈리시는 분은 꼭 친구나 선생님께 질문을 하시고요. 이걸 풀었을 때 육 알 빼기 육 알은 오 large R 더하기 오 small r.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large R은 small r의 열한 배가 된다라는 식으로 문제를 푸시더라고요. 어떤 방법으로 풀던 상관은 없다라고 생각이 들겠고요. 저처럼 마지막에 실수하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이십 번 문제가 되겠고요. 보기 기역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감기는 y가 x의 두 배보다 길다. 자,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게 칠십오 퍼센트, 사분의 삼 또는 팔분의 육이 되었을 때는 반감기의 이분의 일보다 적은 시간이 걸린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문제에서 조금 헷갈리는 친구들을 위해서 예를 들어 두었는데, 만약에 반감기가 일억이다 라고 한다면 반으로 줄어드는 데는 일억이 걸리겠죠? 자, 그러면 이십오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사분의 삼이 되었을 때는 반감기의 이분의 일, 즉 오천보다 작은 값이, 작은 시간이 걸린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사천이 걸렸다라고 한다면 사천의 두 배 하면 일억이 아니라 팔천이 되죠. 즉 반감기 y가 x의 두 배보다 길다라는 것 헷갈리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니은은 각각의 대입을 하고 삼분의 이보다 크다라는 것으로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디귿은 현재 이분의 일인데 사분의 삼이 줄어드니 팔분의 삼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자원소는 팔분의 오가 생기게 되겠죠. 그럼 팔분의 오를 계산하면 영 점 육이오가 되겠습니다. 조금 많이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었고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었는데요. 꼭 틀린 문제는 다시 한번 풀어보시고 친구들이나 학교 선생님께 꼭 질문을 통해서 이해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